와, 날씨가 정말 좋네. 오늘도 금융소비자보호법으로 강화된 금융소비자의 권리를 더 많은 고객에게 알려주고 함께 지켜드려야지. 자, 힘차게 시작해볼까? 뭐지? 아까부터 불안한 표정이신데? 혹시 보이스피싱에 속고 계시는 건가? 고객님, 혹시 모르는 전화를 받고 은행에 오신 건가요?
아, 아니요. 그게 아니라요. 제가 이번에 취직했거든요. 그런데 보험은 꼭 있어야 한다고 해서요. 제가 좀 팔랑귀거든요. 확 정신을 차려보니까 필요하지도 않고 중복된 보험을 가입했더라고요. 이걸 어쩌나 싶어서 걱정하고 있었어요.
아, <laughs> 그건 걱정 마세요. 금융소비자에겐 청약철회권이라는 강력한 무기가 있으니까요.
청약철회권이요? 그게 뭐죠?
금융소비자는 상품 가입 후 일정 기간 내에 불이익 없이 해당 계약을 철회할 수 있는데요. 이를 청약철회권이라고 하죠.
잘못 가입했어요. 취소하고 싶어요. 네, 철회해드리겠습니다.
청약철회권은 기간만 지나지 않았다면 정당하게 요구할 수 있는 금융소비자의 권리입니다.
아, 그럼 제가 오월 삼십일일에 보험을 가입했는데요. 청약철회가 가능할까요?
청약철회는 대출성, 투자성, 보장성 금융상품별로 철회 가능 기간이 다른데요. 한번 표를 봐주세요. 대출성 상품은 계약 체결일 등으로부터 십사 일 이내, 투자성 상품은 계약 체결일 등으로부터 칠 일 이내, 보장성 상품은 보험증권 받은 날부터 십오 일과 청약한 날부터 삼십 일 중 빠른 날이랍니다.
그럼 전 보장성 상품인 거죠? 어디 보자.
그렇죠. 고객님은 오월 삼십일일에 보험에 가입했으니까 보험 청약일로부터 삼십 일은 유월 삼십일이고요. 보험증권 수령일인 유월 오일로부터 십오 일은 유월 이십일이죠.
아하, 그럼 저는 이중 빠른 날인 유월 이십일까지 청약철회권을 행사할 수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잘 이해하셨네요. <laughs>
그럼 이번 첫 월급 받은 걸로 땡땡은행에서 정기적금을 들었는데요. 보니까 기업은행이 금리가 더 높더라고요. 그래서 설명해주신 청약철회권을 이용해서 옮길까 하는데 가능하겠죠?
아니요. 예금성 상품은 청약철회권 대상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제가 일주일 전에 급해서 대출을 받았는데 오늘 해결됐거든요. 이것 역시도 청약철회권을 행사할 수 있나요?
물론입니다. 대출성 상품도 별도 요건 없이 일. 계약 체결일, 이. 계약 서류를 받은 날, 삼. 대출금 수령일 중 나중에 발생한 날로부터 십사 일 이내 계약에 대한 청약을 영업점 방문 또는 인터넷 뱅킹 등의 비대면으로 철회 신청할 수 있어요.
그럼 중도 상환 해약금은 안 내도 되나요?
그럼요.
하하, 다행이네요. 전 중도 상환 해약금 때문에 청약 철회를 고민했거든요.
여기서 기억하셔야 할 중요 포인트. 중도상환 해약금은 안 내시지만 해당 대출과 관련하여 은행이 제삼자에게 이미 지급한 비용을 대출금 및 이자와 함께 반환하셔야 한답니다.
아하, 그럼 각각의 비용을 꼼꼼히 살펴본 후에 청약 철회를 신청해야겠어요.
네. <laughs> 고객님, 요청하신 업무 다 처리됐습니다. 그런데 혹시 무슨 고민이라도 있으세요?
실은 저희 아버지가 삼 개월 전에 직원 권유로 난생 처음 투자 상품에 가입하셨거든요. 모르는 금융 단어가 나와서 머뭇거리는데 직원분이 원금 보장 될 거라고 하셔서 설명도 충분히 듣지 못하고 가입하셨대요. 그런데 오늘 제가 다시 알아보니까 아버지 말씀과는 달리 너무 위험한 것 같아서요. 아버지 상심도 크시고 너무 걱정이에요. 혹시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걱정이 많이 되시겠어요. 혹시 위법계약 해지권에 대해 아시나요?
아니요, 그게 뭔가요? 저나 저희 아버지도 사용할 수 있는 권리인가요?
그럼요, 고객님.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오일 시행된 금융소비자보호법에 의해 금융기관은 금융소비자에게 금융상품을 팔 때 아래와 같은 판매 원칙을 지켜야 하는데요. 만약 금융회사가 법에서 정한 판매 원칙을 위반해 금융상품을 판매한 경우 금융소비자는 해지 수수료나 위약금 같은 불이익 없이 해지를 요구할 수 있는데 이를 위법계약 해지권이라고 합니다.
고객님의 띵띵 펀드는 저희가 판매 원칙을 지키지 않고 판매한 것이었네요. 저희 실수이니 해지 수수료는 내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런데 보통 어떤 경우에 위법계약 해지를 요구할 수 있나요?
음, 중요한 몇 가지만 설명드리자면 우선 고객에게 적합하지 않은 상품을 추천하는 경우
고객님께 이 디엘에프를 추천합니다.
디엘에프가 뭐지?
또는 금융상품의 중요한 내용에 대하여 충분한 설명을 하지 않는 경우
그냥 여기에 사인만 하시면 돼요.
아이 저기요, 아이 설명을 좀 제대로 해주세요.
등이 있답니다. 위법계약 해지권은 원칙상 모든 금융상품에 적용되지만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기간이 있는데요. 아래를 보시죠. 위법계약 해지권의 행사기간 일. 계약 체결에 대한 위반 사항을 안 날로부터 일 년, 이. 계약 체결일로부터 오 년. 중에서 가장 빠른 날입니다. 기간 내에 금융상품 이름과 법 위반 사실이 기재된 계약 해지 요구서를 제출하시면 금융회사는 위법 여부를 조사하고 위법계약 해지 가부를 결정하여 고객에게 통지하게 된답니다.
아, 그렇군요. 금융 소비자의 권리가 확실히 강화되었네요. 저희도 행사할 수 있는지 아버지와 확인해봐야겠어요.
고객님, 다 완료됐습니다. 아, 그리고 전에 말씀하셨던 건 다 해결되셨나요?
네, 덕분에 잘 해결됐어요. 정말 감사해요. 그런데 이렇게 금융회사와 금융거래를 하다 보면 분쟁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제일 먼저 어디를 찾아가야 하나요?
우선은 분쟁이 일어난 금융회사에 문의를 하시고요. 그래도 해결이 안 된다면 금융감독원 이 금융민원센터에서 인터넷으로 신청하거나 또는 대표번호 등의 분쟁조정을 신청하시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분쟁 조정을 신청하면 어떻게 되나요?
분쟁조정을 신청하면 금융감독원이 사건을 직접 처리하거나 합의를 권고하게 됩니다. 중요한 사안이거나 합의를 못한 경우에는 전문가로 구성된 분쟁조정위원회로 사건이 보내져서 조정안을 받게 되기도 하죠.
아하, 그렇군요. 이제 잘 이해됐어요. <laughs> 그런데 분쟁 조정을 하게 되면 손해가 금융회사의 설명 의무 위반 때문에 발생했다는 점은 제가 입증해야 하죠. 저한테는 자료가 없는데 어떻게 입증하죠?
네, 하지만 걱정할 필요 없어요. 금융소비자보호법은 금융소비자가 분쟁조정이나 소송을 할 목적으로 금융회사가 보관하고 있는 자료들을 요구할 수 있는 권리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바로 자료열람 요구권인데요.
분쟁 조정을 신청했는데 해당 상품 가입 당시의 녹취 자료와 상품 설명서를 받아볼 수 있을까요? 네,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와, 은행에서 자료를 받았어요.
이렇게 자료열람 요구권을 행사하면 팔 일 이내로 자료열람 요구에 대한 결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료열람 요구서를 은행에 제출하면 은행은 팔 일 이내에 결과를 알려드립니다. 단, 법률상 일부 사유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금융소비자에게 알리고 자료 열람을 연기 제한하거나 거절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네요. 이렇게 금융 소비자 권리에 대한 설명을 들었더니 은행 거래에 자신감이 생겼어요.
네, 소중한 내 자산을 지키기 위해서 금융소비자의 권리를 잘 기억해주세요.